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성현 가곡교실 문을 열겠습니다. 네, 이 시간 한국예술가곡사랑회에서 낸 씨디 아름다운 가곡 시리즈 십 집 중에서 이선희 시, 김진우 작곡 가을 노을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벌써 오늘이 시월 오일입니다. 가을이 점점 무르익고 낙엽은 이제 서서히 자기 색깔을 드러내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그야말로 가을 노래가 가슴에 와닿기 시작할 때입니다. 예, 그러면은 이 가을 노을 시를 먼저 낭송을 해드리겠습니다. 가을 노을. 이 가을의 노을은 여인들의 메아리라. 언제나 소중하고 언제나 함께하리. 너는 나의 생명, 나의 사람아. 나는 너의 영혼, 나의 사랑아. 파도는 아랑곳 않고 갯바위도 말이 없다. 수줍어라 숨어든다. 그대 모습 아름답다. 내 마음의 노을은 이룰 수 없는 사랑이라. 다가서면 멀어지고 멀어지면 다가선다. 같은 마음으로 같은 생각으로 사모하는 사람아 아름다운 순종이여. 그 슬픔 갯바람 되고 그 기쁨은 솔바람이라. 그대 마음이 별빛 되어 그 그리움 대신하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마치 가을 노을을 보는 듯이 참 아름다운 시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을 노을, 네, 이 아름다운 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인은 이 시에 대해서 어, 시상의 노트를 저에게 전해왔습니다. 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을 정취가 물씬 나는 노을 지는 바닷가를 거닐다가 파도를 바라보면은 사랑을 나누는 아름다운 연인들의 모습도 있지만은, 그러나 이별과 배신, 후회로 가슴 아픈 사연, 또 쓰라린 슬픔을 알아주듯이 갯바람을 맞으며 여인들의 마음을 달래주는 가을바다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는 다가서면 멀어지고 멀어지면 다가오는 인간의 심리를 파도에 빗대어서 우리 삶에서 힘들어도 너무 자책하지 말라는 사랑의 철학과 아름다운 가을 노을이 우리에게 주는 위로를 담아낸 시가 바로 이 가을 노을, 이 가곡이 되겠습니다. 네, 에, 같은 노을이라도 어, 요즘같이 이렇게 이제 다른 계절보다 가을에 보고 느끼는 노을은 더 아름답고 아쉽고 또 운치가 있고 여운이 있는 그런 가을 노을이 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어, 이선희 시 김진우 작곡 어, 가을 노을, 이 아름다운 시로 된 가곡, 네, 오랜만에 메조소프라노 음성을 들어보겠습니다. 이지영의 목소리로 가을 노을 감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가을의 노을은 여인들의 메아리라 언제나 소중하고 언제나 함께하리. 너는 나의 생명 나의 사랑아 나는 너의 영혼 나의 사랑아. 파도는 아랑곳 않고 갯바위도 말이 없다. 수줍어라 숨어든다. 그대 모습 아름답다. 내 마음의 노을은 이룰 수 없는 사랑이라. 다가서면 멀어지고 멀어지면 다가선다. 같은 마음으로 같은 생각으로 사모하는 사람아 아름다운 순종이여 그 슬픔 갯바람 되고 그 기쁨은 솔바람이라. 그대 맘이 별빛 되어 그 그리움 대신하리.